한 가지 광고 드릴 것은, 여러분 기도하실 곳이 있으신 분들은 이걸 적어서 뒤다 내주시면 아침 9시에 중보기도팀들이 모여서 함께 기도를 하고 있습니다. 이 기도라고 하는 게 놀라운 게요. 우리 오늘 강신동 권사님 안 나오셨나? 어저께 나오셨네. 강신동 권사님 아드님이 36살 뇌출혈 일어나가지고 병원에 한두 병 입원해가지고요. 정말 가서 심방을 가봤는데 얘기 들어보니까 심각해요. 뭐 이게 어떻게 될지 모르는 상황이었어요. 하지만 기도하고 기도하고 계속 강 권사님도 기도하시고 저도 기도하고 교역자도 기도하고 그랬는데요. 이번 주 주일 일부 예배 때에 나와서 예배 드렸어요. 그래서 어디 불편하냐 그랬더니 글쎄요 <laughs> 그러는 거예요. 야, 참 그게 기도라고 하는 것이 그게 여러분 참 놀라운 겁니다. 놀라워요. 여러분들이 기도할 때 그저 그냥 반신반의하면 안 돼요. 기도는 확실히 그분이 지금 주님께서 듣고 계시고 기도하는 것이 이루어진다는 믿음을 굳게 하시길 간절히 축원합니다. 그래서 기도라고 하는 것을 같이 할 수 있도록 자꾸 하셔야 돼요. 우리 이웅렬 장로님 자꾸 기도 같이 하는 거, 이웅렬 장로님이 이제 강화에 금식, 제가 금식했던 그쪽으로 모셔다 드려서 지금 마지막 금식을 하고 계시는데, 제가 이제 기도를 해드렸더니 저한테 그렇게 제가 그렇게 기도를 했대요. 뭐라고 기도했냐면, 이제 병이 나아서 간증할 수 있게 해달라고 제가 기도를 장로님께 이제 드렸다는군요. 장로님이 그 기도를 꽉 붙잡고 계시더라고요. 제가 날마다는 아니지만 계속 전화해서 기도해드리고 그러는데, 목사님, 제가 목사님께서 자기를 위해 기도하실 때, 저를 위해 기도할 때 간증하게 해달라고 기도하셨는데 제가 그 기도 제목 꽉 붙잡고 기도하고 있습니다. 그러는 거예요. 그러면서 지금도 이제 하루하루 금식하면서 정말 영적 전쟁을 하고 있죠. 여러분, 기도하면 이루어질 줄 분명히 믿습니다. 여러분, 분명한 믿음을 가지시길 바랍니다. 자, 오늘 말씀 듣습니다. 우리가 분별의 영을 구하기 위해서 내게 주어진 이 자유의지를 철저하게 내려놓을 수 있는 훈련을 하셔야 돼요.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셔서 두 가지를 하셨어요. 첫째는 뭐냐면 십자가에 못 박혀서 우리의 모든 죄를 사해 주신 줄 믿습니다. 그런데 그것만 하신 게 아닙니다. 두 번째 사실 이게 첫 번째 하신 일인데, 이것은 뭐냐면 이 땅에 오셔서 자기 의지를 완벽하게 내려놓고 하나님 의지를 따라 살아가는 법을 우리에게 보여주셨죠.
이것은 무슨 것을 의미하냐면 우리 첫사람 아담이 실패했던 문제를 그분은 이 땅에 오셔서 철저하게 회복하셨다, 그런 의미가 있어요. 그래서 그분은 길을 내셨어요. 우리가 그렇게 살 수 있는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라 그러셨는데 길을 내주신 줄 믿습니다. 그래서 그분이 이 땅에 오셔서 공생애를 사신 거예요. 길을 여신 거예요. 그분은 정말로 이 땅에 오셔서 오늘 본문 말씀도 있습니다마는 아무것도 스스로 할 수 없다. 이것은 자기가 어떻게 어쩔 수 없어서 한다 그런 말이 아니에요. 그런 말이 아닙니다. 그분이 기꺼이 자기의 의지를 내려놓고 하나님의 뜻을 주시하시고 하나님의 뜻을 위해 사셨다, 그런 고백이거든요. 그분은 하나님과 본체셨어요. 정말 그분과 하나님은 하나셨습니다. 물론 그러한 영적인 것도 있겠지만은 그러나 그분은 인간의 육신을 입고 오셨죠. 그래서 그분 안에도 다 자기의 뜻이 우리처럼 있을 수밖에 없는데 그분 스스로가 그것을 자신에서 내려놓으셨다. 그래서 오늘도 말씀 보시면은 아무것도 스스로 할 수 없나니 아버지께서 행하시는 것을 아들도 그와 같이 행하느니라. 자, 그렇게 말씀을 하셨는데 요한복음 계속 읽어보면은 그렇게 하셨던 이유가 뭔지 20절에 말씀하고 있는, 한 30절에 말씀하고 있는데, 자, 요한복음 5장 30절 말씀을 한 번 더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내가 아무것도 스스로 할 수 없노라. 듣는 대로 심판하노니 난 나의 뜻대로 하려 하지 않고 나를 뜻대로 하려 함으로 내 심판은. 그러니까 예수님께서 어쩔 수 없어서가 아니라 자기 의도적으로 자기의 모든 의지를 하나님 앞에 내려놓고 자신의 뜻이 아니라 하나님의 뜻을 향해서 나아갔던 것을 우리가 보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인생을 살아갈 때 마지막이 의지연합인데 우리도 그 훈련을 해봐야 되는 거예요. 예수님께서 그렇게 사셨기 때문에, 그리고 우리에게 길을 여셨기 때문에 우리도 가능하게 되었다. 그래서 우리도 어떻게든지 내 의지를 하나님 앞에 연합시켜 나가는 일에 우리도 관심을 기울이고 거기에 초점을 맞춰야 될 줄 믿습니다. 그런데 왜 그러냐? 왜 그럴 수밖에 없느냐? 오늘 20절 말씀 이유를 밝히고 있죠. 읽습니다. 시작. 아버지께서 아들을 사랑하사 자기가 행하시는 것을 다 아들에게 보이시고 또 그보다 더 큰 일을 보이사 너희로 놀랍게 여기게 하시리라. 왜 그러냐? 아버지께서 나를 사랑하셨기 때문이다. 그래서 다 보이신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하늘 아버지께서 자기를 얼마나 사랑하시는지 자기가 하시려고 하는 일을 다 보이시기 때문에 자신은 기꺼이 기꺼이 자기의 의지를 하나님께 다 내려놓을 수밖에는 없다. 사랑하기 때문에 그분이 나를 얼마나 사랑하시는데 그래서 나는 내 의지를 그냥 기꺼이 그분께 드린다는 거예요.
하나님과 예수 그리스도와의 사랑, 여러분, 이것 때문에 주님께서 자신의 뜻을 그냥 내려놓으시는 거예요. 그렇다고 한다면 우리와 예수님과의 관계는 어떤 관계입니까? 하나님과 예수님과 그런 사랑의 관계라고 한다면 우리와 예수님의 관계도 동일한 관계 아니겠습니까? 자, 로마서 5장 15절 17절 말씀 읽어봅니다. 시작. 여러분은 다시 두려워해야 할 종의 영을 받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아들이 되게 하시는 성령을 받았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성령님을 통해 하나님을 나의 아버지라고 부릅니다. 바로 그 성령님이 우리 영과 함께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라는 사실을 증거하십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라면 하나님의 상속자로서 그리스도와 공동상속인이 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그리스도와 함께 영광을 받으려면 그분과 함께 고난도 받아야 합니다. 그리스도와 공동상속자라는 거죠. 예수 그리스도가 하나님의 사랑을 그렇게 받고 있고 그분을 통해서 우리가 구원받았다고 한다면 예수님과 우리와 똑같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믿으십니까? 예수님의 지위와 우리가 똑같다, 공동상속자라고 분명히 말씀하고 있습니다. 근본적 차이가 없어요. 예수님과 우리와 근본적 차이가 없습니다. 이때 근본적 차이라는 것은 그분이 인간의 몸을 입고 이 땅에 오셨을 때 예수 그리스도를 말합니다. 그분과 우리와는 아무런 관계가 없습니다. 틀린 게 없습니다. 공동 상속자예요. 그분이 받은 것은 우리가 받는 것입니다. 이해되십니까? 동일한 신분을 가지고 있는 것입니다. 이것을 잊어서는 안 됩니다. 우리가 이런 존재라는 것을 잊어버리면 아무것도 못해요. 아무것도 못합니다. 여러분, 우리가 이 사실을 꼭 기억해야 됩니다. 반드시 기억하십시오. 자, 이사야 49장 16절 읽습니다. 시작. 내가 너를 내 손바닥에 새겼고, 이거 그냥 읽어서는 안 되는 거예요. 정말 이 말씀을 생각해 보면 가슴이 떨리지 않습니까? 하나님이 나를 자기 손바닥에 새겼다. 그런데 나를 잊겠습니까? 여러분들의 고통과 어려움을 그냥 외면하시겠습니까? 여러분들이 지금 겪고 있는 모든 문제를 그냥 여러분 혼자 고통당하게 하시겠습니까? 그렇지 않지 않습니까? 믿으십니까? 이걸 확실히 믿으셔야 돼요. 자, 예레미야 1장 5절도 보겠습니다. 시작. 내가 너를 모태에 짓기 전에 너를 알았고 내가 배에서 나오기 전에 너를 성별하였다는 거예요. 우리 존재라고 하는 것은 그저 그냥 잠시 있다가 꺼져가는 존재가 아닙니다. 우리 영은 영원히 살아요. 이게 두려운 겁니다. 죽어도 죽지 않습니다. 우리는 절대로. 이걸 믿으십니까? 우리는 죽어도 천국이나 지옥에 나가서 영원히 사는 것입니다. 지옥에 가서 고통 겪는 것이 두려운 것입니다. 우리는 죽을 수 없어요. 이걸 여러분들 확실히 믿으셔야 돼요. 하나님께서 우리를 그렇게 창조하셨거든요.
그래서 우리는 그분이 이미 우리를 이미 성별하셨고 여러분 손바닥에 새겼고 지금 여러분 사는 모든 것 하나하나를 다 그분이 관할하시고 그분이 동참하시고 여러분과 함께 하신다는 것을 믿으셔야 되는 거예요. 제가 지난주 토요일 날 마지막 기도교실을, 토요 기도교실을 우리가 했잖아요. 네 번에 걸쳐서 했는데 정말 많은 교우들이 오셔서 기도를 배우셨죠. 근데 마지막 주에 이제 말씀을 나누려고 준비했을 때 시편 23편을 가지고 기도 훈련을 이제 했었는데, 그 23편의 말씀을 제가 먼저 묵상하고 교역자들과 함께 이제 말씀을 묵상하고 기도 훈련을 같이 했었는데, 그때 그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내게 부족함이 없으리로다, 뭐 다 알고 있는 말씀인데 그 말씀을 다시 이렇게 기도하려고 쫙 읽는데 제게 강력한 아주 그 빛이 딱 들어오는 느낌이 들었어요. 그 말씀 앞에 늘 알고 있는 말씀이죠. 나의 목자였죠. 그런데 어떤 생각이 팍 들어오냐면은 주님께서 뭐라고 그러냐면은, 넌 왜 그런데 내가 네 목자라는 걸 자꾸 잊어버리냐, 그런 느낌이 팍 들어와요. 그래서 주님 지금 무슨 말씀하시는 겁니까? 그리고 가만히 봤더니 주님께서 정말 내 목자가 되셨죠. 그래서 늘 푸른 초장으로 나를 인도해 가셨고 쉴만한 물가로 인도해 오셨어요. 정말 내 영혼을 소생시켜 주시고 내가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를 다닐지라도 그분께서 나를 인도해 가신 줄 분명히 믿습니다. 갑자기 그 지나온 인생이 쫙 주마등처럼 쫙 제가 이렇게 지나가는데 정말 그분이 내 목자셨어. 근데 자꾸 그것을 저도 잊어버리는 거죠. 어떤 문제가 있고 기도하려고 그러면은 그 사실이 막 내 안에서 감격되어져서 그렇죠 주님 하면서 나가야 되는데 그분이 나를 인도해 오셨던 목자라는 사실은 그냥 까마득히 잊어버리고 문제 속에서만 허덕이는 거예요. 그리고 고민하는 거예요. 그런 저의 모습을 보여주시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깜짝 놀라서 주님, 제가 순간순간 자꾸 잊어버리는군요. 잊어버리는군요. 여러분, 우리가 문제되는 것은 뭐냐면 자꾸 잊어버리는 거예요. 잊어버리는 거예요. 나이가 물론 들면 잊어버리지만 그래도 잊어버려야지 말아야 될 게 있는데 바로 하나님이 내 목자가 되신다는 것을 잊지 않으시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그래서 기도를 하는데 제게 더 큰 말씀을 주셨어요. 무슨 말씀이냐면 나는 네가 기억하는 동안만 너와 함께 할 수 있다. 이해되시나요? 네가 나를 잊어버리면 난 너와 함께 할 수 없다는 거예요. 네가 나를 기억하는 순간만, 물론 모든 것을 네가 기억하지 않아도 함께 하지만 그러나 너와 직접적으로 연관지어서 너와 함께 한다는 그것은 네가 나를 기억할 때만 가능하다는 거죠.
아, 그렇군요, 주님. 아, 내가 정말 주님을 잊어버리지 말아야 되는데, 오, 주여, 내가 정말 그렇게 주님을 잊을 때가 있었군요. 아, 그래가지고 제가 다시 한번 그 말씀을 꽉 부여잡고 지금도 기도하고 있거든요. 여러분, 잊지 않으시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잊지 마십시오. 여러분이 누구인지를 잊지 마세요. 아셨습니까? 여러분들이 행하는 행동, 내가 처해 있는 삶의 환경 때문에 여러분이 판단받는 분이 절대 아니라는 거죠. 세상에는 그렇게 판단받을 수 있지만 하나님은 절대 그렇게 보지를 않으십니다. 내가 누구라는 사실을 절대 잊어서는 안 됩니다. 자, 그렇게 그러한 사랑의 관계 속에 있기 때문에 예수님은 늘 다 보시는 거죠. 하나님께서 다 보여주셔서 다 봤어요. 자, 그런데 다 보여주시는 이유가 한 가지가 있어요. 왜 하나님께서 예수님께 자신의 일을 다 보여주셨을까요? 왜요? 이유가 뭡니까? 그것은 기도하는 일과 깊은 관계가 있어요. 여러분, 우리가 공관복음서를 말씀을 쫙 보면은 예수님께서 늘 기도하시잖아요. 새벽 비명에 기도하시고 밤에 기도. 왜 그분이 그렇게 기도하실까? 왜 그분이 기도하시는지를 생각해 보셨습니까? 그것은 우리가 늘 기도, 제가 레슨에도 말씀드렸지만은 하나님은 자신의 뜻을 아무리 세워놓으셔도 우리의 기도 없이는 그분의 자신의 일을 하려고 하지 않으십니다. 이해되시나요? 그것이 본인 스스로가 이 땅에 만들어 놓은 원칙입니다. 제가 이미 말씀드렸어요. 자, 아브라함을 보십시다. 아브라함이 소돔과 고모라 성이 멸망받을 즈음에 하나님의 사자가 내려와서 아브라함을 만났는데, 그때 아브라함에게 뭐라고 말씀합니까? 자, 창세기 18장 17절, 20절, 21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내가 하려는 것을 아브라함에게 숨기겠느냐? 여호와께서 또 이르시되 소돔과 고모라에 대한 부르짖음이 크고 그 죄악이 심히 무거우니 내가 이제 내려가서 그 모든 행한 것이 과연 내게 들린 부르짖음과 같은지 그렇지 않은지 내가 보고 알려 하노라. 아브라함에게 내려와서 말씀하셨는데 뭐라고 말씀하셨냐면은 내가 하려고 하는 일을 너한테 왜 말하지 않겠느냐? 소돔과 고모라 성이 심판받을 것이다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때 그 말씀을 들은 아브라함이 그 다음에 곧바로 무엇을 하기 시작합니까? 곧바로 뭘 합니까? 소돔과 고모라 성을 향해서 기도하기 시작하잖아요. 자기 조카 롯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50명, 45명, 30명, 20명, 10명까지 의인이 있는데 하나님 멸망시키시겠습니까? 그러면서 막 기도해서 여러분, 하나님 그 기도를 들으시는 거 아닙니까? 그런데 의인 10명이 없어서 소돔과 고모라 성은 멸망받았지만 그래도 아브라함의 기도를 통해서 조카 롯의 가정이 하나님의 은혜 속에서 구원받게 된 줄 믿습니다. 알게 하시는 이유는 뭐냐? 기도예요. 기도. 그러므로 여러분, 하나님께서 반드시 여러분이 하실 일들을 여러분들에게 알려주실 줄 믿습니다. 왜? 여러분들 기도가 필요해요.
여러분 가정을 위해서 하나님이 이미 계획 세워놓고 있습니다. 우리 교회를 위해서 이미 계획 세워놓고 있습니다. 이 나라의 민족을 위해서 그분이 이미 하실 일이 있으십니다. 그래서 여러분, 우리의 기도가 필요하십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구하면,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지 구하면 보여주실 줄 믿습니다. 그래서 우리로 하여금 기도하게 만드시는 거예요. 기도하게 만드시는 거죠. 예수님께서 밤낮 기도하시며 마지막 겟세마네 동산에서까지 기도하시는 것을 바라보십시오. 하나님의 뜻을 위해서 마지막까지도 그분이 기도하시면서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가고 계신 것을 보셔야 됩니다. 여러분, 하나님은 우리를 동역자로 만드셨어요. 기도의 동역자, 기도함을 통해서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가신다. 그래서 제가 그런 비유를 드렸죠. 우리의 기도는 마치 열차로 말하면, 기관차로 말하면 철로와 같아요. 기관차는 철로를 위를 달릴 수밖에 없습니다. 우리가 기도할 때 철로를 놓는 것입니다. 그 위에 주님께서 자신의 뜻을 펼쳐나가시는 것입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뜻을 막을 수 없습니다. 하지만 지연시킬 수는 있어요. 왜? 기도하지 않으므로. 기도하지 않으면 하나님께서 일을 하지 않으시고 하루가 천년 같으시고 천년이 하루 같으신 그분께서 그냥 기다리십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기도한다는 거, 우리가 그분의 뜻을 알아서 기도한다는 건 굉장히 중요한 것입니다. 그래서 그분은 조금씩 조금씩 열어가세요. 제가 언젠가도 여러분께 설교한 적이 있어요. 절대 하나님은 지도 주시지 않습니다. 이해되시나요? 이렇게 찾아가라. 지도 주시지 않아요. 그냥 조금씩 조금씩 매일매일 동행하십니다. 아브라함도 그를 부르셨을 때에 아브라함에게 가나안 땅까지 주는 지도 탁 주시고 찾아가라, 내비게이션 주시고 찾아가라, 그렇지 않으셨어요. 갈 바를 알지 못하고 하루하루 인도하실 때에 기도하고 또 따라가고 또, 이제 하나님이 인도하시는 방법은, 알려주시는 방법은 그거밖에 없어요. 오늘 기도하시면 오늘 해야 할 일을 알려주시고, 저녁에 나와서 기도하면 저녁에 해야 할 일을 알려주시고, 그렇게 기도하면서 조금씩 조금씩 알고 알아가고 깨달아가는 것이 주님과 함께 걸어가는 우리 기도의 길인 것입니다. 이해되시죠? 그래서 오늘도 여러분 기도하실 때에 하나님께서 우리가 오늘 해야 할 일을 그분은 분명히 알려주십니다. 믿으십시오. 그리고 그 말씀을 딱 붙잡고 기도해 나갈 때 하나님은 또 그만큼 일을 해 나가실 것입니다. 이러한 원칙을 여러분들의 가슴속에 분명히 새기십시오. 하나님은 지금도 우리의 기도를 통해서 역사하고 계신 줄 믿습니다. 믿음을 굳게 하십시오. 절대로 기도는 허공에 떠돌아다니지 않습니다. 그분은 듣고 계시고 그분은 이루실 것입니다. 여러분, 오늘도 기도로 승리하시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자, 우리 찬송 같이 부르시고.